11살 영민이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은 아주 갑작스런 일이었습니다. 친구들보다 조금 늦게 태권도 학원을 나섰다는 영민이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째 되던 날,
맞네요.
영민이의 아빠가 경찰의 연락을 받고 달려왔을 때 아들은 이미 싸늘한 주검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너무 날짜가 많이 돼서 부패가 됐다. 얘가 눈을 못 감고 눈 떠갖고 있더라고. 그래서 입이 벌려져 있고 그래서 내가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11살 아들을 죽인 범인은 인테리어업을 한다는 40대 남자. 교통사고로 즉사한 영민이를 차에 싣고 다니다가 계곡에 버렸다는 그는 겁 많은 뺑소니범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영민이 가족에게 또 한 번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아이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은 것이 아니라 총에 맞아 살해됐다는 겁니다. 사인은 머리와 가슴의 관통상, 범인은 겁 많은 뺑소니범이 아니라 잔인한 살인자였던 겁니다. 살갑게 키운 늦둥이 막내를 어이없게 앞서 보낸 엄마는 그날 이후 웃음도 눈물도 모두 말라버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교통사고만 한 것만 해도 좋은데 이렇게 사망한 것만 해도 시전해가지고 그러는데 또 바뀌고 또 바뀌니까.
그의 마음속에서 어떤 속삭임이 힘없는 어린아이에게 방아쇠를 당기게 한 것일까? 영민이의 실종 신고가 접수된 지 3일째 되던 날, 답보 상태에 있던 사건의 실마리는 한 취객의 지구대 방문으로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전 약속 장소에 3시간이나 늦게 나타난 친구에게 늦은 이유를 캐묻자 교통사고로 아이를 죽였다는 황당한 변명을 늘어놓더라는 겁니다. 처음 경찰이 찾아갔을 때 이 씨는 아이를 유기한 것은 물론 교통사고도 낸 적이 없다며 딱 잡아뗐습니다. 그런데 국립과학수사연구소의 정밀 감식 결과 이 씨의 차량에서 수상적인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조수석 아래쪽 있는 발판 쪽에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그 비산된 작은 방울에 혈흔이 있습니다.
차량 안쪽에만 흩뿌려진 형태로 남아있는 혈흔은 틀림없는 사람의 피로 밝혀진 한편, 사건 당일 이 씨의 차량이 시 외곽으로 빠져나간 사실이 교통량 측정용 CCTV를 통해 확인됩니다. 경찰에 긴급 체포된 이 씨는 그제서야 교통사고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사건 당일 오후 4시부터 시작된 술자리에서 혼자 맥주 5병과 소주 1병을 마신 이 씨는 저녁 8시경 다음 약속 장소로 가기 위해 술집을 나섭니다. 이미 만취한 상태였지만 습관적으로 운전대를 잡았다는 이 씨. 한 아파트 단지에 들어서다 길을 건너던 아이를 치었는데 아이는 그만 그 자리에서 숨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이 씨는 겁에 질린 나머지 아이를 차에 실어 외딴 곳에 내버렸다고 자백했습니다. 이 씨를 설득한 끝에 영민이의 사체를 찾아낸 곳은 담양의 한 계곡. 그런데 영민이의 사체가 발견된 뒤에도 해결되지 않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피해자가 사망할 정도로 강한 충돌이 있었다면 차량 표면이 함몰되거나 피해자의 옷이 압착되는 등 어떤 식으로든 흔적이 남기 마련인데 이 씨의 차는 아주 말끔했습니다.
웬만한 차 접촉사고는 소리 나면 나가서 보는데 이렇게 부딪히는 소리 그런 것도 전혀 없었으니까 전혀 의외죠.
정확한 사인을 밝히기 위해 남은 방법은 부검뿐이었습니다. 부검을 하기 전까지 머리와 가슴, 등과 팔에서 발견된 의문의 작은 구멍들은 처음엔 계곡에서 유기되는 과정에서 나뭇가지에 찔려 생긴 상처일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이게 설명할 수 없는.
그런데
여기 앞부분에 멍이 들어있고 이물질이 만져집니다 하고서 그 부분을 먼저 절개를 했는데 거기에서 납탄이 발견이 됐죠. 그때부터 상황은 이제 확 반전되고.
영민이의 몸에서 발견된 것은 직경 5mm의 작은 납탄. 경찰은 압수해뒀던 이 씨의 차량 안에서 범행에 사용된 공기총을 찾아냅니다. 헌팅마스터 AR5. 주로 새를 잡을 때 쓴다는 수렵용 공기총으로 한 번에 6개의 총알이 장전되는데 이 씨는 어린 영민이를 향해 6발 모두를 사용한 겁니다. 최초의 진술대로 피해자가 이미 교통사고로 치명상을 입었다면 어린아이를 공기총으로 그것도 6발이나 쏴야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사체를 유기하기 위해 싣고 가는데 신음소리를 내고 살아있더라. 그래서 그냥 자기도 모르게 총으로 쏴서 완전히 살해해서 유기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현장 검증을 지켜보던 시민들은 이 씨의 잔혹한 범행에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광경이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된 다음 날 경찰에 뜻밖의 제보가 들어옵니다. 사건 당일 교통사고 현장을 지켜본 목격자가 나타난 겁니다. 아이들이 사고 현장을 목격했을 때 영민이는 분명 살아있었다고 합니다.
안 다친 것 같던데 별로. 그냥 조금 치이고 머리만 잡고 그냥 놀래서 온갑다. 네. 말짱히 걸어 다녔어요. 차에 타기 순간까지. 어떻게 지금 뺑소니잖아요. 잘 애기 안 데리고 왔으면 그러니까 아저씨도 애기 병원 데리고 가는갑다 생각하고.
그런데 막상 병원에 도착한 뒤 그의 행동은 석연치 않습니다. 응급실 야간 접수 창구를 그냥 지나쳐 곧바로 간호사에게 다가간 그가 영민이와 함께 병원에 머물렀던 시간은 단 2분. 간호사와 나눈 대화도 아주 간단했습니다.
뭐 애가 아파서 진료를 보러 왔다 이런 말씀 자체도 없으시고 그냥 MRI 촬영이 가능하냐 이래서 뭐 마감 시간 이후고 지금 뭐 MRI는 좀 힘들고 큰 병원으로 가시면 뭐 이 시간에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바로.
결국 아무런 조치 없이 피해자와 함께 병원을 나선 것은 결정적인 범행의 출발점이 되고 맙니다.
문제는 병원이라는 곳이 가해자에게 있어서는 그대로 상징이거든요. 자신이 할 도리를 다 했다. 그리고 그 이후는 병원 측에서 알아서 해주어야 된다. 이런 어떤 인식 흐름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병원에 온 사람의 인적사항도 확인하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돌려보냈다라는 거죠. 아무런 조치 없이 다시 자기에게로 사건 처리의 공이 넘어왔단 말이거든요. 거기에서 아마 이 가해자는 조금은 당황했을 것으로 보이고, 그러면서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자신에게는 사실은 답이 없었던 거죠.
지난번에 본인이 술을 먹었기 때문에 시내에서 음주 단속을 하지 않을까 해서 일단 외곽으로 출발을 했다고 그래요. 아무 생각 없이.
그는 2005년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됐고 이후에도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된 전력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음주 무면허 상태로 교통사고를 낸 사실이 발각될까 두려웠다는 겁니다. 특별한 전과가 없는 이 씨는 2007년 4월 신체검사에 통과해 총포 소지 허가증을 받아둔 상태였습니다. 무면허 음주운전이라는 불안 속에 총기를 싣고 달리던 그의 차는 이미 시한폭탄이나 다름없었던 겁니다.
상시적으로 차량에 총기를 보관하고 다녔다라는 것은 그만큼 총기를 실제 사용 내지는 위협용으로 사용하고 싶다라는 그런 잠재적인 욕구를 늘 가지고 있는 상태였던 것으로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병원을 떠난 지 불과 30분 만에 그가 음주운전자에서 살인범으로 돌변한 것은 선뜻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더구나 그의 범행은 필요 이상으로 잔인한 과잉 살해였습니다.
굳이 공기총을 쏴야만 아이를 죽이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었겠는가. 발사한다면은 굳이 6발을 꼭 쏴야 자기의 목적을 달성한다고 이 사람이 판단했어야만 했겠는가라는 것이 의문으로 남는 거죠.
그의 잔혹함은 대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
그러니까 그분이 그냥 대답하시는 거는 그냥 술 때문에 그랬다. 그러니까 오로지 그냥 술 먹고 정신이 없었고 다 술 때문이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셨고요.
11살 아이를 총기로 살해하고 계곡에 유기한 이 씨의 마지막 행선지는 친구와의 술자리였습니다. 음주운전에서 비롯된 살인을 저지른 뒤에도 그는 술을 마셨던 겁니다. 습관처럼 마셨던 술은 그날의 이해할 수 없는 이 씨의 범행을 설명해 줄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고 그걸 또 본인이 간호하는 처지에다가 그걸로 이제 어떤 이제 생계를 유지하는데 면허도 없으니까 항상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제 하고 다니니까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았겠죠. 어느 순간에 이제 술을 먹게 되면은 그런 스트레스가 이제 조절하지 못하는 범위 내에 이제 오는 거죠.
지속적인 알코올 섭취는 우리 뇌의 여러 부위를 손상시키는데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초기엔 뇌를 둘러싼 신경다발이 손상되기 시작하다가 결국엔 뇌 전체가 쪼그라드는 심각한 상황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중에서도 충동을 조절하는 뇌의 전두엽 부분이 손상되면 잠재돼 있던 폭력성이 밖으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본능에 가까운 일들을 주로 억압하고 잘 조절하는 게 전두엽인데, 전두엽이 망가지면 그런 비도덕적인 행동이나 그런 폭력성이 대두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미 자기 통제력을 상실한 뇌는 당장의 실수를 만회하는 데 급급해 점점 더 큰 잘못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마치 우리가 터널 입구에서 저 끝에 터널 끝을 보면 조그맣게 출구가 보이는 것처럼 다른 데는 아무런 길도 없고 그 길밖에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렇게 시야가 이제 협소해지는 걸 얘기하는데, 멀리 있는 어떤 처벌이, 그러니까 나중에 내가 잡혀갖고 어떤 처벌을 받을 것이다, 이런 거는 정말 나중 얘기고요. 우선 당장을 해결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걷잡을 수 없이 굴러가게 되죠. 그래서 나중에는 자기 스스로 어떻게 통제할 수 없는 상황으로 가게 되죠.
다친 아이를 데리고 병원을 찾았던 이 씨를 살인 현장으로 이끌었던 것. 그것은 어쩌면 술 취한 뇌의 속삭임이었을지 모릅니다.
본인 스스로도 왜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지, 내가 그냥 애가 사고 안 하고 갔었을 때 차라리 데리고 차에 안 태웠으면은 됐을 건데 라고 말하면서 범행에 대해서 상당히 후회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